이 친구 참. 아, 잡았죠? 정말 좀 아깝다. 미드가 제일 인기라 해서 서포터 걸려요. 서포터는 하기 싫고 top이 그리고 솔킬 각이 제일 잘 나오고 솔킬 따는 재미가 있잖아. Top에 오는 애들 저 패는 재미가 끝내줘요, 솔직히. 한 10판 중에 9판 솔킬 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재미가 쏠쏠하다니까요. 어려운 챔피언이 top이 딱히 없어요. 그냥 다 할만해. 딱히 막 어려움을 느꼈던 챔프가 그냥 반반, 아니 그러니까 올라프는 그냥 라인전에서 반반만 가면 되는 거고, 걔네들은 라인전도 이기려고 하는 그 상대방 죽여서 스노우볼 굴리는 캐릭터들이라 안 죽어주면 되는 거예요. 안 죽어주면 이긴 거야. 걔네들은 유통기한이 세게 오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말파가 템 나오기 시작하면은 말파 더 좋고. 가렌 진짜 쉬운데. 그 집공말파 하시면은 가렌 무조건 이깁니다. 아트록스 쉬워요. 제가 우리 방 시청자들이 제가 모데 패는 거 하도 많이 봐가지고 모데 막 그렇게 막 어려워하진 않을걸요? 사일러스는 라인전이 힘든 거 아니야. 라이즈도 쉬워. 라이즈가 갱킹에도 되게 취약하고 그 빠박이 새끼 그거 한 번 죽이기 시작하면 계속 죽어요. 대천사 뜬다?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거 더 절대 못 뜨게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모데 난 그렇게 어렵진 않던데. 아니 난 모데는 쉽던데. 아니 쉽다기보다는 아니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모데는 한 번 잡기 시작하면은 계속 잡기 때문에. 내가 모데한테 라인전, 모데 밴 안 한 이유는 그냥 라인전 안 지니까. 근데 그 대포는 못 먹는 거는 아니 왜 못 먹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 더 낫죠, 서포트보다는. 서포트는 진짜 잘해야 돼. 아, 누누 괜히 들었어.
<laughs> 자가 안 가나? 아, 뭐야? 살았네? 에. 사일러스가 무조건 필ban이지. 저는 옛날부터 사일러스를 무조건 필ban했기 때문에. 저게 안 죽네? 어차피 광이 나오면 또 킬각이에요. 괜찮아? 하는구만. 아니 근데 누누 갱킹은 살인다고 되는 갱킹이 아니라서. 아, 이게 덩치 큰 게 진짜 안 좋아. 옛날에 덩치 안 컸을 때는 미니언을 이렇게까지 못 먹진 않았는데 미니언에 껴갖고 못 먹는 경우도 있어갖고 굉장히 짜증나긴 합니다. 이거 못 잡아. 이렇게 잡았죠? 아, 아이씨! 잡았다. 이게 계속 접근 때문에 잡을 수 있어요. 저 이속이 계속 접근 안 하면 저 놓쳐요. 말파가 신발 없는 상태인데
정윤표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이 친구 참. 아, 잡았죠?
처치했습니다.
정말 좀 아깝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살려야 돼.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블리츠 은근히 단단하거든? 야, 나이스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잡아야지, 얘들아! 얘들아, 이거 잡아야지! 얘들아, 이거 잡아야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야, 피지컬 좀, 어? 맞췄다. 땡겨, 땡겨! 어? 어?
날뛰고 있습니다.
버릴게! 와, 미친 누누! 아, 나 평타 한 대를 안 치게, 아, 평타가 안 쳐졌어. 에이, 미쳤냐고. 야, 땡겨! <laughs> 이건 뭐야? 어, 웬 떠? 아, 왜 안 죽어, 저게! 삼용을 막아야 되나? 어? 뭐야, 이거.
이거 욕먹으러 가자, 이거. 땡기면 안 되나? 가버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망갑에서 좋은 점 뭐예요? 금방 궁극기가 망갑 때문에 나오는 각이에요. 이 친구 도망을 가야지. 도망가, 이 녀석아! 어디 가누? 이 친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야, 잠깐만. 저게 왜 안, 왜,
학살 중입니다.
죽여, 죽여! 아이고, 평타가 안, 아우, 씨. 찡겨, 진짜.
전장의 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걸 못 맞춰? 오. 난 남자다. 아씨. 잡았다, 이거.
전장의
나이스, 조이! 아, 마우스는 4만원짜리 바꿔서 G403으로. 좋더라고요. 내가 맞을게! 어디 갔지? <laughs> 베이, 뭐야? 그게 안 끌려? 마우스 이거예요. G303. 이거 좋아요. 보자. 궁극기 뺐죠? 궁극기 언제 끝나냐? 궁극기가 이 친구가 끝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응? 잠깐만. 응? 응? 이거 잡으면은 얘를 잡아도 뭐 나쁘지 않아. 여기서 궁 쓸 것처럼 깝을 쳐주면은 애들이 꼬다닥 꼬다닥 꼬다닥. 와, 아깝다. 아씨, 이럴 때 뭐만 있었으면 좋은데. 아, 야, 각 잘 잡았는데. 아, 스킨. 오, 빵, 빵, 띵, 빵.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궁극기 얘들 왜 이렇게 의식을 많이 하냐? 아씨. 아, 얘들이 궁도 못 쓰고 죽네? 아, 이건 도망가야 되겠다. 이거 나까지 죽으면 끝장난다. 아직 용탐도 아닌데 너무 잘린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이거 궁극기도 없었지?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이거 우리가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우리가 먼저 쳐야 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땡겨볼래? 땡겨봐, 아니야! 아니, 그걸 못 땡기는 건 좀, 야, 아니, 블리치야, 뭐 하는 거니? 아니, 야. 아니, 블리치 저거 어떻게 저걸 못 땡기냐?
더블 킬.
블리치 그래. 그래. 미쳤다. 으씨. 야, 이거 뺏기면 어떡해. 야, 이거 에코야, 와봐. 이걸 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블리치의 존재 가치가 없어. 아, 뭐 나이스 각인데? 일단은 베인이 까비 나이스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샤샤. 아, 근데 바론에서 연결이 안 되네. 이거 따라갈 수 있어. 잡아라. 게임 끝낼 수 있나 이거? 게임 끝내자 이거. 끝내는 거 가능할 것 같은데? 끝내는 거 가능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끝내. 게임 끝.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내, 그냥 끝내, 끝내. 야, 이 새끼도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나 끝내. 아씨, 궁극기가 안 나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아, 이거 근데 바로 나와야겠는데? 근데 애매해. 뭐 땡겨봐봐. 오. 응? 나 얘 그냥 마크 해볼까? 이 새끼는 내가 마크하면은 아무것도 못하긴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참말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네. 블라디 합류 못하겠는데.
더블 킬.
아, 게임 끝나겠는데? 들어가서 저 죽으면 더 불리해져요.
패배.
그래서 궁을 박아도 이길 각이 안 나와. 그래서 못 박아. 나까지 그냥 확신이 없어서 들어가면 무조건 죽는 각이라 생각했거든. 아니, 블라디가 만약에 5대4 싸움에서 깽판 치면 난리 나니까 블라디를 마크했던 건데 가장 위협적인. 안 되네. 아니, 그렇다고 해서 딜을 못 넣은 것도 아니에요. 아니, 한타를 못하는 편이라니. <laughs>